간첩법 개정이 갑자기 논란인데요. 이게 무슨 사건이냐면 국군정보사령부 소속 군무원이 중국 동포에게 해외 정보 요원들, 블랙 요원들이라고 하더라고요. 이 사람들의 신상 정보를 유출한 사건이 있었나 봐요. 근데 이 사건을 언급하면서 한동훈이 갑자기 간첩법에 적국을 외국으로 바꾸는 것을 민주당이 막아가지고 이렇게 된 거다.
네.
처벌을 못한다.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어요.
네. 그리고 국정원도 갑자기 문재인 정부 당시에 휴민트 유출 의혹을 조사하겠다.
그래서 문재인 탓을 하고 있죠, 지금.
뭐, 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정보사가 이 사건을 사월에 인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사건을 은폐했다는 것 아닙니까? 그래서 유출한 용의자가 구속 수사를 받기는커녕 적발 후에 한 달이 지나도록 멀쩡하게 정보사에 출퇴근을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윤석열 정권 자체가 얼마나 부패하고 엉망진창인가 이런 생각이 하나 들고, 안보 참사 정권이지 않습니까?
엉망하네요.
지금 수도권 서울 영공도 계속 뻥 뚫려가지고 무인기 날라오고 오물풍선 날라오고 심지어는 용산 대통령실까지 오물풍선이 떨어졌잖아요. 현무 미사일은 뒤로 날아가고 우리 대통령실은 그 휴민트 미국 간첩들에 의해서 도청당하고 감청당하고. 근데 이제 이런 정권 하에서 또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을 했는데 이걸 갑자기 민주당을 공격하는 데 쓰고 있는 거죠.
진짜 자기들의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반성이 일절 없어요. 어떻게든 민주당을 공격하는 거. 이런, 이런 게 정쟁이고 정치적인 겁니다. 하여튼 저는 이 사건, 이 사건은 사건인데 사건에 대해서는 의문들도 좀 있는데 뭐 해킹을 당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어요. 근데 어떻게 그렇게 넘어간지, 이게 북에 넘어간 건지 뭐 미국에 넘어간 건지 알 수 없는 거 아닙니까?
아, 뭐 일본에 넘어갔을 수도 있죠.
네, 중국 동포가 꼭 북한, 북한에만 넘긴다는 건 아니잖아요. 어쨌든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이거 계속 나오는 걸 봐야 되, 되겠어요. 근데 나는 한동훈이 적국을 어, 외국으로 바꿔야 된다. 그 말은 뭐냐면, 그러니까 한동훈은 이제 중국을 공격하려고 한 말일 거예요. 그 말은 뭐냐면 미국 간첩들도 잡아야 된다는 얘기거든요.
네, 그래서 원래 이 적국을 외국으로 바꾸는 개정안을 민주당이 세 건이나 발의를 했는데 이거를 못하게 했던 것이 국힘당 의원들이 우려를 표했던 거고, 한동훈 법무부와 법원 행정처가 합의안 도출을 적극적으로 하지 않았던 거 아닙니까?
그 왜 우려를 표, 표했겠어요?
일본 간첩, 미국 간첩 못 잡게 하려고 누가 왜 막았는가 보면 뻔하지 않습니까?
그렇죠. 네. 그러니까 지금도 대통령실 도청하고 아까 수미테리 뭐 사건들도 있잖아요. 그러니까 미국 간첩, 일본 간첩이 판을 치잖아요. 김태효 같은 공식 간첩도 고정 간첩 있어요.
아니, 예전에 위키리크스에서 다 폭로를 하지 않았습니까?
<laughs>
그때, 그때 당시 이명박 정권이었나요? 최시중 방송통신위원장에 대해서 그 공개된 문건에 따르면 미국 대사관의 오래된 정보원이다. 김승호 청와대 비서관을 미국의 가치 있는 정보원이자 절대 보호를 요망하는 정보원이다. 이런 표현들이 막 등장을 합니다. 반기문에 대해서도 노무현 대통령을 따돌렸던 미국의 정보원이다. 그래서 면면이 그 인사, 정치계에 있었던 인사 중에서 미국을 위해서 활동했던 이 정보원들에 대한 이야기가 위키리크스, 위키리크스가 공개한 문건에 나와 있었습니다.
근데 처벌 안 했죠.
네.
네, 처벌 안 했어요. 그래서 적국을 외국으로 바꾸는 건 전 찬성인데 한동훈이 제 무덤을 파는 거잖아요, 이거를. 그 진짜 진짜 근시안적인가 봐. 그러니까 중국을 공격하고 싶어가지고 이걸 가, 가져 꺼내온 거예요. 자기 기억에 있었나 봐. 왜냐면 이 당시에 법무 이거 반대했을 당시에 법무부 장관이 한동훈이었어요. 그 법원 행정, 행정처가 반대했다고 했잖아요. 그럼 한동훈 알고 있었어, 이 법을. 그런데 이걸 중국을 공격하는 용으로 윤석열 정부의 대중 기조랑 맞으니까 와서 꺼냈는데 이거 자기 발을 묶는 거거든요. 일본 간첩, 미국 간첩, 이제 앞으로 폭로되는 간첩들 다 이걸로 처벌을 해야 되는 거예요.
네, 색깔론 공세를 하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. 북한으로 넘어갔다. 역시 북한이 우리를 막 해킹해가지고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었던 것 같은데 정작 이걸 통해서 미국 간첩, 일본 간첩만 화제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? 지금 보면은 저, 아, 저희가 <laughs> 뒤에도 얘기하겠지만 윤석열 같은 경우에 일본 간첩으로 보이지 않습니까?
대놓고 나오니까 <laughs> 지금. 네, 일본인이에요. 오해하지 말아주세요.
네.
간첩 아니고.
<laughs> 일본 놈.
일본인입니다. 그 정도면 정체성이 일본인이에요.
네.
네, 김태효고 지금 뭐 정부 요직에 간첩들이 득실득실 하자는, 하다는 게 지금 우리 국민들의 일상적 일반적인 생각이에요. 그럼 다 수사를 하, 하게 되겠죠. 그래서 저는 이 법은 찬성입니다.
네, 그러면서 예전에 실제 미국 간첩 의혹을 받던 백성학 영안모자 회장 같은 경우에도 네, 테이프 다섯 개가 녹음 시간이 한 네 시간 되는 게 공개가 된 적이 있어요.
유명한 사람이죠.
근데 그 사람이 어떻게 이 미국과 접촉을 하게 됐고 자기가 어떤 식으로 정보를 수집하면 라인은 어떻게 되고 막 어떻게 첩보 활동을 펼쳐왔는지를 막 자랑을 하면서 쭉 이야기를 합니다.
어,
그러면 수사를 하고 처벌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이게 지금 형사 네.
처벌 조항이 없었구나. 예.
적국에 해당하지 않기 때문에 유야무야 넘어갔다는 거죠.
예. 이야.
그래서 이 적국이라는 표현 대신에 외국으로 바꾸고 이런 고정적으로 활동하는 간첩들을 다 잡아들여서 우리 국익을 지키자. 너무 좋습니다.
네. 너무 좋습니다. 자, 찬성하고요.